아, 에스에스 나 진짜 한 번만 걸려주면 안 돼?
차례.
뭐야? 진짜 에스에스 나온 거야? <laughs> 나 근데 건, 나다 걷는 오리전 상자가 더 탐나는데. 나 스페셜 다 했는데. <laughs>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이거 거래시켜주면 안 돼? 거래되면 좋겠다. 야, 거래되니?
어림도 없다. 앙!
거래가 안 돼. 나 이거 다 있다고. 모형지물이잖아, 그러면. 나 다 있다고. 나 다 있다고.
차례.